보세요. 아, 예. 가운데 그 털 같은 것들이 저게 발이에요, 발. 그래서 어, 엄청나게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귀엽기도 하고, 음, 아, 이렇게 다니는구나. 그러니까 머리하고 꼬리는 수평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고, 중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양쪽에 있는 발들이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어, 이렇게. 네, 이렇게. 되게 빠르게 움직이기도 하고, 예. 중간에 걸로 가는 거예요. 다섯 개의 발이 있어요. 따로따로 움직이네? 똑같이 움직이지 않네? 음. 순차적으로 움직이면서, 어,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예.